티베트 불교. 불교는 한때 인도에서 빠른 속도로 전파되어 갔지만 9세기 이후부터는 힌두교에 밀리기 시작했고 11세기에는 이슬람의 침입과 함께 탄압의 대상이 되었다. 결국 13세기 말이 되면서 불교는 인도에서 거의 자취를 감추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교는 여러 분파로 나눠지며 티베트, 중국, 한국, 일본으로 전파되어 갔다. 불교의 분파는 일반적으로 대승불교와 소승불교 그리고 금강승으로 구분한다. 그중 개인의 깊은 깨달음을 강조하는 소승불교는 동남아시아로 전파되었고 대중들의 해탈을 고려하는 대승불교는 동북아시아로 전파되었다. 그리고 밀교적 형태를 가진 금강승은 티베트로 전파되었다. 티베트는 초기 불교의 모습과 부처의 가르침의 요체를 잘 보존하고 있는 유일한 나라로 평가되고 있다. 티베트에 불교를 전파한 인물은 파드마삼바바로 8세기 티베트의 송첸 간포왕이 인도의 출가 수도승이었던 그를 티베트로 초대하면서 티베트 불교가 시작되었다. 파드마삼바바는 108개의 경전을 썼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중 서양에 알려지면서 영향을 미친 것이 티베트 사자의 서다. 원래 제목은 티베트어로 바르도 퇴돌인데 바르도는 중간이나 사이를, 퇴돌은 해탈을 의미한다. 티베트 사자의 서에 따르면 사람이 죽은 다음에 환생할 때까지 대략 49일 정도를 삶과 죽음 사이인 바르도에서 보낸다. 이 책은 죽음의 순간에 한 번 듣는 것만으로도 윤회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한 사후 안내서다. 파드마삼바바는 깊은 명상 속에서 이를 깨달은 후 이 책을 썼는데 천기를 누설하는 내용이었던 까닭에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여 비밀스러운 장소에 책을 숨겨둔다. 그리고 600년이 지나 이 책이 세상에 알려질 것이라고 예언한다. 실제로는 1400년 무렵에 발견되어서 티베트인들에게 널리 읽히게 되었다. 티베트 사자의 서에 따르면 죽은 이는 죽음이 찾아온 그 순간 빛을 보는 단계로 죽음의 과정을 체험한다. 우선 죽은 자는 매우 혼란스러운 정신 상태를 갖는데 이때 평화로운 만다라나 분노하는 만다라를 만나게 되고 개인은 환희와 공포에 휩싸이게 된다.
하지만 티베트 사자의 서에서는 이러한 환희와 공포는 단지 자신의 마음에서 기인하는 환영일 뿐이므로 여기에 압도되지 말 것을 당부한다. 만약 이러한 격정적인 감정에 휩싸이면 다시 윤회하게 되고 이를 극복해내면 해탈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다. 달라이 라마. 달라이 라마는 티베트의 정치적 왕인 동시에 종교적 최고 지도자다. 달라이 라마는 개인의 이름은 아니고 정치 종교 지도자의 세습명이다. 여기서 달라이는 큰 바다를 뜻하고 라마는 스승을 뜻하는 몽골어다. 현재의 달라이 라마는 14대이고 그 기원은 14세기 1대 달라이 라마까지 올라간다. 1대 달라이 라마부터 지금의 14대 달라이 라마에 이르기까지 한 명의 존재가 윤회를 반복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 티베트에서는 높은 경지에 오른 수도승들이 해탈을 잠시 유예하고 중생들을 돕기 위해 세상에 다시 환생한다고 하는데, 이 수도승들은 전생의 기억을 완전히 잊지 않고 있다고 한다. 이렇게 태어나는 특별한 존재를 살아있는 부처라는 뜻의 투쿨 혹은 린포체라고 한다. 달라이 라마도 그 중에 한 명으로 티베트인들은 그가 관세음보살의 화신이라고 생각한다. 달라이 라마를 선출하는 방법이 독특하다. 달라이 라마는 자신의 권한과 권력을 자녀에게 세습하거나 특정 권력층에게 이양하지 않는다. 전대의 달라이 라마가 입적하면서 다음 달라이 라마가 환생할 곳을 지목하면 이후 신하들이 그 지역으로 가서 환생한 달라이 라마를 찾는 전통을 갖고 있다. 이때 환생자의 후보들에게 여러 물건 중에서 생전의 달라이 라마가 개인적으로 사용했던 물건들을 정교하게 고르는 시험을 진행함으로써 실제로 환생자인지 검증한다. 현재의 14대 달라이 라마의 본명은 텐진 갸초로 1950년대에 중국 공산당이 티베트 지역을 무력으로 점령함에 따라 인도로 망명했다. 다람살라 지역에 임시정부를 세우고 티베트의 독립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중이다. 독립운동의 방법으로서 비폭력 노선을 견지하고 있어서 1989년에 노벨 평화상을 받기도 했다.
지금도 티베트 내에서 중국의 감시와 검열로 달라이 라마를 지지하거나 언급하는 것이 통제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베트에서의 정신적인 영향력은 절대적이라고 한다. 최종 정리. 과학과 기술의 최첨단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와는 무관하게 종교는 아직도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진리관으로 자리 잡고 있는 듯하다. 개인에게 종교는 매우 민감한 영역인 까닭에 합리적 이성과 관용의 태도를 가진 사람일지라도 자신의 신념과 충돌하는 다른 종교에 대해서는 배타적으로 행동하고 애써 가치를 절하려는 태도를 보이기도 한다. 물론 이런 태도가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다. 자신의 신념을 지키고 유지하려는 태도는 자신의 삶의 일관된 방향성을 만들어내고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준다. 다만 자신의 신념을 지키려는 태도와 다른 종교를 애써 보지 않으려는 태도가 동일한 것은 아니다. 자신의 신념과 믿음의 진정한 가치는 다른 가치들과의 상호 비교를 통해 이해될 수 있다. 다른 가치들은 무지의 베일로 덮어두고 자신의 신념의 깊이만을 반복해서 고려하는 사람의 삶은 맹목적이고 단편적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종교를 구분해서 알아보았다. 종교는 크게 절대적 유일신교와 상대적 다신교로 구분된다. 우선 절대적 유일신교는 말 그대로 절대적 창조주를 신으로 상정한 종교였다. 특히 구약 성서를 그 근간으로 하는 유대교, 그리스도교, 이슬람이 여기에 속한다. 이들 종교에 등장하는 야훼, 하느님, 알라는 모두 특정한 이름을 갖지 않는 절대적 신 그 자체이며, 아담으로 시작해서 노아, 아브라함, 모세로 이어지는 이스라엘 민족의 유일신을 의미한다. 다만 이 세 종교는 구약 이후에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한 평가에서 차이를 보였다. 유대교는 구약 이후에 메시아가 아직 등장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그리스도교는 신약의 근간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고 주장한다. 반면 이슬람은 예수는 한 명의 선지자일 뿐이고 마지막 예언자로서 무함마드가 왔다고 설명한다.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공통된 신앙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창조주로서의 신이 절대적이고 완전하며 인간과는 완벽하게 분리된 존재라는 것이다. 인간의 능력을 극단적으로 추월하는 신 앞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그의 영광을 찬양하고 그를 믿으며 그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와는 달리 상대적 다신교는 초월적인 능력을 갖춘 신이 등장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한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으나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인간이었다. 상대적 다신교의 근간이 되는 베다와 그 결론 부분인 우파니샤드에서는 절대적 전체로서의 브라흐마와 개체로서의 아트만이 하나임을 깨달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기 자신이 신적 존재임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를 계승한 것이 힌두교다. 힌두교는 형이상학적이고 추상적인 베다 철학을 인도의 민속신앙과 결부해 대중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신화적 인물들로 설명했다. 그런데 힌두교에 등장하는 수많은 신은 개인의 선호에 따라 믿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존재였다. 정말 중요한 것은 신과의 관계가 아니라 개인의 깨달음인 것이다. 이후 베다와 힌두교의 비현실적이고 이상적인 가르침을 비판하고 현실의 고통을 제거하는 데에 집중해야 함을 설파한 불교가 등장하면서 더 이상 신은 인간의 삶의 문제에 개입하지 않게 되었다. 삶의 고통을 직시하고 원인을 제거하고 깨달음을 얻어 궁극적으로 해탈해야 하는 존재는 인간 자신이며 그 누구에게도 의지할 수 없다. 초기 불교의 모습을 이어받은 티베트 불교 역시 인간의 죽음과 환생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한다. 누구나 언젠가는 수행과 깨달음을 통해 윤회를 멈추고 스스로 해탈해야 하는 존재인 것이다. 베다, 힌두교, 불교는 세부적인 차이에도 불구하고 공통된 신앙 체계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개인이 깨달음을 통해 초월적인 존재로 나아가야 한다는 믿음이다. 이러한 신앙 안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수행하고 정진하고 끊임없이 삶을 성찰하는 것이다. 회의주의적인 종교는 가능하지 않다. 종교에 대한 회의주의적 태도는 철학과 과학의 영역에서 발견된다. 구체적으로는 무신론, 유물론, 경험주의, 논리실증주의, 과학주의가 있다. 흥미로운 점은 종교에 대해 극단적인 회의주의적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에게서는 종교적인 특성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다. 철학과 과학이 신앙과 믿음의 대상이 되는 것은 위험하다. 그것은 일부 배타적이고 독단적인 종교만큼이나 개인을 편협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다. 신비. 마지막 여행 신비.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하여. 우리는 지적대화를 위한 지식 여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여행은 방금 끝났다. 함께 이야기했던 역사, 경제, 정치, 사회, 윤리, 철학, 과학, 예술, 종교의 아홉 가지 분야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지식이었다. 이제 이 지식을 가지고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러 떠날 차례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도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을 것이고 그들의 말에서 더 깊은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대화를 위한 지식들을 알아보았으니 이제는 대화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이 책을 마무리하려 한다. 현대 철학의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인 비트겐슈타인은 그의 책 논리철학 논고에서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라고 선언하며 글을 마치고 있다. 여기서 그가 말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한 기준은 감각적 경험이 가능한지 여부였다. 그는 언어가 세계로 묘사하는 그림이라고 생각했던 까닭에 세계를 묘사하는 그림이라고 생각했던 까닭에 사물이나 사건에 대해서는 말할 수 있지만 경험할 수 없는 추상적인 가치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다고 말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했다. 종교적 가치나 윤리적 가치, 예술적 가치에 대해서는 보여줄 수만 있을 뿐 말할 수는 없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사과에 대해서는 말할 수 있지만 아름다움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다. 아름다움은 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개인이 심적 세계 내에서 보고 느껴야 하는 대상이다. 문제는 철학자들이 말할 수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허황되게 말하기 시작하면서 번잡한 철학적 문제들이 발생한 것이라고 그는 생각했다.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그는 그의 선언은 지금까지 모든 철학적 문제를 끝낸 선언이었고 이후 논리실증주의자들이 열렬한 환영을 받았다. 논리실증주의자들은 실제로 증명할 수 있는 것들만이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한 당시 영향력 있는 철학적 사조였다. 그들은 경험할 수 없는 형이상학적 명제들이 무의미하고 불필요하다고 주장하며 객관적인 근거만을 인정했는데, 그들이 생각하기에 비트겐슈타인의 설명은 자신들의 이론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후에 논리실증주의자들이 실제로 비트겐슈타인을 찾았을 때 그들은 실망하고 말았다. 왜냐하면 비트겐슈타인은 철학이 할 수 있는 영역과 할 수 없는 영역을 분명히 함으로써 철학의 문제들을 해결하려 한 것뿐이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신비한 것은 말할 수 없는 것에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에게 종교적, 예술적, 도덕적 가치들은 철학의 대상이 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삶의 의미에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였던 것이다. 예술의 아름다움이나 종교의 경건함이나 삶의 의미나 죽음의 신비는 다른 누군가와 토론하거나 검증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 그것은 비트겐슈타인의 말처럼 말할 수 없는 것이다. 하지만 비트겐슈타인도 그러했듯 우리도 이미 알고 있다. 이 말할 수 없는 것들, 그러니까 다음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못했던 예술과 종교의 삶과 죽음에 대한 주관적 체험이 나의 하나뿐인 인생의 가장 중요하고 심오한 문제임을 말이다. 지적 대화를 위한 지식 여행은 대화의 대상이 아닌 반드시 혼자서 깨닫고 이해해야만 하는 지극히 주관적 체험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하려고 한다. 비트겐슈타인이 말할 수 없으므로 침묵하라고 선언했던 바로 그 영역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부터 죽음과 삶이라는 주관적 신비에 대해서 생각해보려 한다. 우선 죽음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다. 죽음의 순간과 죽음 이후로 구분해서 임사체험 연구와 죽음 이후의 가능성을 생각해 볼 것이다. 다음으로 삶에 대해서는 통시적 측면과 공시적 측면으로 나누어 이야기해 볼 것이다. 구체적으로는 인생의 의미의 발생으로서 해석학적 순환을 알아보고 이어서 의식의 문제를 다룰 것이다.